안녕하세요. 랜드고 세종최고부동산 세종부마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새샘마을 5단지 한양수자인 엘시티아파트 34평형 전세매매 세대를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세대는 대한민국 대표 정부 출연연구소인 한국개발연구원 KDI와 길 하나 사이로 접하여 있는 아파트입니다. 신탄진 방향에서 구즉세종로를 따라 세종시로 들어오는 Gate Zone인 소담동 새샘교차로와 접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따라서 대전 방향뿐만 아니라 청주 방향에 직장을 두신 분들이 쉽게 접근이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 매화와 벚꽃이 파스텔톤으로 봄을 알린 후 꽃잔디가 철쭉이 단지를 선홍으로 꽃분홍으로 물들어 놓았고 파릇한 나뭇잎의 새순이 깨끗하고 단정합니다. 이 다음은 또 어떤 꽃이 세상에 얼굴을 들고 나올까요? 아름다운 생명의 순환을 시작하고 있는 자연을 보면서 사자성어 화무십일홍 권불십년이 떠오르는 것은 여기까지 오면서 이 늙마가 세상 때 많이 묻었거나 아니면 어깨에 힘깨나 주면서 어머니 젖빨던 입에 따발총인지 아니면 날카로운 뭔가를 물고 출세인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많은 사람 생채기 내고 베고 쓰러뜨리기도 하고 저 화려한 꽃처럼 세상에 나왔다가 저 꽃보다 더 마음 아프게도 쓰러져 갔던 벗님들을 많이도 보아와서 그런가요? 인생길 이만큼 오면 테스형 정도는 안 돼도 철학서 반 페이지는 다 쓸 수 있게 되는 모양입니다. 잠시 자신을 세상을 돌아보게 한 꽃밭이 되어버린 새샘마을 5단지에 출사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아파트 전세 매물을 중개대상물 표시 및 광고에 관한 기준에 따라 안내합니다. 소재지는 세종특별자치시 남세종로 301 새샘마을 5단지 한양수자인 LCT이고요. 전용면적 84.63평방미터 구 34평형 거래예정 금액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총 층수 12층 중 5층이고 즉시 협의하에 입주 가능하고 방과 욕실은 각각 3개와 2개, 준공일은 2017년 2월, 거실 기준 정남향 세대입니다. 세종시 게이트존인 최남단 단지의 맨 앞동으로 앞에 막힘이 전혀 없는 앞산과 구즉세종로의 길게 뻗은 길을 시름없이 바라다 볼 수 있는 세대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세대의 강점은 평면도에서 보이는 알파룸을 당초 분양받을 때에 옵션에 넣지 않아서 거실과 주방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또한 세종시 남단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 중 맨 앞동인 관계로 탁 트인 전망이 사람의 마음을 좀 여유롭고 넓어지게 만들 것 같고요. 빼놓을 수 없는 것은 괴화산 산책로입니다. 여러분 아시는지요? 괴화산은 괴등형의 명당자리라고 합니다. 괴등형 명당이란 지형의 모습이 삼거리에서 바라보면 정상에 느티나무 하나가 있고 환하게 불을 켠 등을 걸어놓은 듯한 것처럼 보인다 해서 괴화산이라 명명되었다고 하는데요. 괴화산에는 산책로를 잘 정비해 두었습니다. 새샘마을 5단지와 KDI와 접한 네거리에 괴화산을 오르는 계단 데크를 만들어 놓아 산책보다는 강하고 등산보다는 약한 운동이 가능한 좋은 옵션을 갖고 있습니다. 다소 거리는 있습니다만 소담동이 금강에 접하고 있어 금강변의 산책로와 테마공원을 언제든지 이용 가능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소담동 새샘마을 5단지 학구는 초중고를 모두 품은 아파트입니다. 소담유치원, 소담초등학교, 소담중학교, 소담고등학교가 모두 옹기종기 한데 모여 있는데요. 아파트 단지와 접해 있어 등하교길은 모두 도보로 가능한 거리입니다. 그리고 자랑할 만한 학습 환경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 근대화 시대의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입안해서 우리나라 경제발전의 초석을 놓는 데 기여했다는 한국개발연구원 KDI와 국제정책대학원 KDI 스쿨이 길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어 마을의 분위기가 주는 아우라로 맹자 어머님들 한시름은 놓아도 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더 나아가 이웃하고 있는 반곡동에 공동대학 캠퍼스와 국책연구단지 나라키움센터가 있어 학생들의 진로 탐색과 진로주도에 좋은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소담동 새샘마을 5단지 교통환경은 단지 앞에 한국개발연구원 BRT 정류장 지금 현재 공사 중인데요. 이용으로 세종시 어디든지 접근이 가능한 입지에 있고요. 단지 앞에서 간선버스 991번, 지선버스 221번을 이용 가능합니다. 앞서 안내한 바와 같이 새샘마을 5단지가 세종시 남단에 위치하는 지리적인 특성으로 인해서 대전과 청주로 진출입이 수월한 입지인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까지 전한 저는 랜드고 세종최고부동산 세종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